안녕하세요. 고향옥 얼큰순대국 본부장 윤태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화성 동탄점 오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화성 반송동은 동탄 신도시 내에서도 핵심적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편리한 교통망과 충분한 배후 수요를 자랑하면서 다양한 상업 및 업무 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약 6,000세대의 배후 세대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에 걸맞게 경쟁도 만만치는 않은데요. 경쟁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저희 오픈 준비를 하는 도중에 건너편에도 순대국 전문점이 오픈을 준비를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 상권 내에서 동일한 아이템을 가진 경쟁 업체가 동시에 오픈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더 고객들에게 각인될 수 있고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는 고향옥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상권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입지적으로는 또 어떤 모습을 띠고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 저쪽에 보시면 이제 횡단보도가 있는데, 횡단보도에서 기다리면서 저희 매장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3차선, 3차선, 왕복 6차선 도로가 있고요. 신호에 걸려 있을 때 반대편뿐만 아니라 저희 차선에서도 저희 매장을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건너편에서 저희 매장을 바라봤을 때 다행히도 간판이 가로수의 간섭을 크게 받지 않고 가시성이 좋은 형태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옆에는 KFC가 있고요. 같은 건물의 6층에는 이렇게 입구에 보시는 것처럼 메가박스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 메가박스 한번 올라가서 지금 현재 상영하는 영화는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미션 임파서블하고 뭐 신명, 재밌는 영화들 많이 하네요. 근데 평일 점심임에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좀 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화성 동탄 고객님들 혹시라도 이 영상 봐주신다면 메가박스에서 영화 보시고 식사는 저기 고향옥 얼큰순대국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려가시죠. 자, 2층에는 음식점만 포진이 되어 있고요. 이바동 감자탕 같은 경우에는 집기나 이런 걸 봤을 때 오픈하신 지 꽤 오랫동안 영업을 하신 걸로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2층에서 이렇게 한식 업종이 오랫동안 영업을 하셨다는 거는 그만큼의 수요가 있다는 뜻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1층 내려가서는 또 어떤 업종들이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매장 있는 건물 1층에는 보시면 사주 따로 카페 있고요, 커피숍 있고 호프집 있고, 이쪽에는 편의점인데 좀 큰 규모의 편의점하고 국수집이 있습니다. 다행히 1층에서는 서로 이제 경쟁이 심한 한식 업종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 안쪽에 또 메인 상가 거리가 있어요. 거기엔 또 어떤 업종들이 있는지도 한번 넘어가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자, 이제 길 건너편에 이제 이쪽이 이제 본격적인 먹자 골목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자카야 집 있고요. 그리고 양고기집 있고, 저녁이 되면 시끌벅적한 거리가 되겠네요. 자, 이쪽이 메인 광장인 것 같은데요. 주차장 있고요. 좌우측으로 해서 저녁에 술과 함께 먹으면 좋을 그런 메뉴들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마케팅 같은 경우에 이쪽에서 이제 이동하는 저희 고객님들을 저희 흡수를 하기 위해서 술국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또 매장 방문 고객들의 재방문을 높이기 위한 마케팅도 준비를 했는데, 그거는 매장 들어가서 식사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식사하면서 한번 보시죠. 가겠습니다. 자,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저희 테이블 오더를 보시면 지금 술국 주문 시 소주 한 병 서비스하고 재방문 시 할인 쿠폰을 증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재방문 시 2,000원 할인 쿠폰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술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쪽에 안쪽에 메인 거리에 술집이 많이 돼 있는 거를 보여드렸잖아요. 걸어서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저녁 손님을 좀 유입을 하고자 술국 주문 시 소주 한 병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재방문 할인 쿠폰 같은 경우에는 2,000원으로 결코 작지 않은 금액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퀄리티가 높은 저희 고향옥 얼큰 순댓국이다 보니까 재방문 주기를 좀 더 빠르게 해서 회전이라든지 이제 매출 규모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이벤트를 기획을 했는데, 술국 한번 주문해서 과연 이 술국이 소주를 드시기에 적합한 음식인지도 저희 이제 주임님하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나와서 이제 순순대국하고 얼큰순대국을 먹지만 오늘은 특별히 술국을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하고 내장하고 같이 들어있는 술국으로 주문을 할게요. 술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고객님들 술 대신에 음료수로 교환을 하셔도 됩니다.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술은 따로 먹지 않고 술국과 음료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주문한 술국이 나왔습니다. 가격적으로 보시면 얼큰 순댓국이 현재 11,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술국은 23,000원인데 공깃밥 빼고 가격적으로 보셔도 얼큰 순댓국 2개 정도의 가격인데 양은 훨씬 푸짐해요. 저희 머릿고기뿐만 아니라 내장이 들어가 있어서 술 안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 끓여진 다음에 비주얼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지훈님, 우리 술국 먹어봤어요?
한 번 먹어봤어요.
한 번?
네.
어디에서? 매장 어디서?
본점에서 먹었어요.
본점에서?
네.
알겠습니다. 오늘 화성 동탄점 술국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드시고 평가를 해주세요.
네.
진짜 소주가 땡기지만 운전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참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화성 동탄 고객님들께서도 이 영상 보시면 저희 고향옥 방문해서 술국으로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술자리 시간을 마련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2만원에 이 정도 양이 많긴 하다. 자, 내장하고 고기하고 골고루 떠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냄새가 나는데 이 냄새를 화면으로 전할 수 없다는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뜨는데 벌써 군침이 막 돌아요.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큰 순댓국의 결이기도 한데 그거와 다른 색다른 이제 술 안주만의 매력이 물씬 올라오는 맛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고, 이 내장과 머릿고기 그리고 야채에 어우러지는 맛이 상당히 잘 어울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꼭 화성 동탄 고객님들 소주 한 병 무료 이벤트 가지고 가시면서 술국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강력 추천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화성 동탄에서 저희 오픈 중인 매장의 상권과 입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마케팅 내용도 한번 들려드렸는데요. 앞으로 저희 점주님과 힘을 합쳐서 화성 동탄에서도 고향옥의 화끈한 매출 신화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